감자, 계란.
맛있겠다. 잘 먹겠습니다.
오늘의 집밥.
더 맛있어.
그래도 이렇게 먹으니까 제일 좋지.
아니, 일단 안 쉬어서 좋아. 소스.
식초 들어갔는데 왜 안 셔?
별로 안 쉬어.
새콤한 걸 왜 시다 그래?
별로 안 새콤해. 슴슴하게 먹어야지.
너무 부들부들해. 버섯, 애호박, 감자, 야채 익힘이 2분 하냐고. 불치는 뼈. 다 먹었다. 배부르다, 배부르다, 배부르다.
너무 배불러. 아.
나이 들으면 이상하게 이런 노래 부른대잖아.
오늘도 한 끼를 먹었구나.
<laughs>
그러니.
고영이다, 고영이다, 귀여운 고영이다.
잘 먹었습니다.
아, 난 이렇게 잔반 안 남는 게 너무 좋아. 음스 안 나오는 게 너무 좋아. 히히히. 아니 이거 거미줄에 걸린 거 아니야 이거? 아니 진짜 무슨 귀신 같아.
귀신이야.
귀신. 응.
침실 딱 걸린 거지.
네. I know. 오늘의 하루 끝. 고양이 밥 먹으면 하루 끝이야. What do you want? Do you wanna go for a walk? Let's go out. 모닝 녹두주. 보리자 보리차랑 초콜릿. 이탈리아 말로 보리가 오르조래요. 커피랑 싱크로율은 80%.
오늘의 메뉴 미미네 떡볶이. 안돼, 호구리.
참견쟁이냐고.
떡볶이는 완숙 먹어야 돼. 파는 떡볶이 중에는 미미네가 제일, 응?
그런 것 같아요.
스테디셀러야.
아, 이건 추가한 거잖아, 이거는.
내가 뭘 더 넣었지. 오늘의 식사 끝!
오늘도.
한 소리 들으면 안 돼.
아,
오늘의 디저트는 프로틴 팥빙수. 아, 터졌네. 아니 그래도 이거 프로틴 파우더 산 것 중에 거의 다 먹은 종류 유일한, 거의 다 남아가지고 미국 거는 진짜 다 먹은 적이 없는 것 같아. 미숫가루 맛은 예전에 다 먹었어. 직접 만든 수제팥.
우유를 너무 많이 넣었다.
그러네. 좀 팥빙수가 아니고 프로틴 우유 쉐이크랑 건강한 맛이야.
어, 어, 어. 도착도 가고 다행이다.
네 개. 로션. 가볍다. 백패킹만 할 게 은근히 많구만. 이렇게 돌돌 말아서 놓으라고. 오, 좋다. 아니 이거 캠핑할 때 말고 컴퓨터 책상 뒤에도 놓고. 이거 거 아닌데. 이거 거 아닌데. 이거 대봐봐, 등에. 오, 귀엽다. 이거 6,000원 행사하는데? 근데 세트로 하고 요걸 추가하니까는 10,500원.
아니 새우 알러지인데 왜 새우가 들어간 국물은 먹어도 괜찮고 새우를 먹으면 이상하고
응. 태워줘도 먹어도 괜찮아.
새우젓은 괜찮고.
응.
참.
음.
응?
음.
난 고깃국 먹으면 맛있더라고. 등갈비 안 늘어났네? 별로 안 매운데? 배부르다 배부르.